인사할 시간도 없습니다. 집코노미에 이 내용 왜 없냐고 부장한테 탈탈 털리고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열받아서 만든 자금조달계획서 쓰는 법. 이제 전국 어디든 집 살 때 웬만하면 다 내야 합니다. 이렇게 생겼죠. 돈이 어디서 나는지 쓰면 됩니다. 적금을 깨는 건지 아니면 삼성전자를 파는 건지, 돈이 없다면 은행에서 빌리는 건지, 형님들한테 신체포기각서를 쓰는 건지도 말입니다. 예를 들어 집 한 돈은 계좌로 받았다면 그 돈은 예금이 아니라 부동산 매도액으로 써야 합니다. 문제는 여기죠. 기타. 제 기타는 이제 땔감이지만 대부분 여기서 걸립니다. 너 이 돈 어디서 났어? 라고 물어볼 때 형진이가 아빠한테 빌렸는데요. 그럼 너희 아버지 뭐 하시노? 아빠도 불려옵니다. 차입이 아니라 증여니까요. 부모 자식 간에 오천만 원 넘게 주고받으면 증여세 내야 합니다. 안 내려면 진짜 빌리면 됩니다. 언제 어떻게 갚을 건지, 이자는 얼마인지 차용증을 쓰는 거죠. 직접 갖다 주겠다고 지참변제 이렇게 쓰면 걸립니다.
Oh no.
계좌로 쏘세요. 빌린 돈처럼 꾸미는 게 아니라 진짜 빌려야 합니다. 국세청 형님들은 꼼꼼합니다. 사후관리가 취미죠. 따박따박 갚는 게 귀찮으면 원금에 이자까지 한 방에 돌려줘도 됩니다. 그런데 빌려준 사람의 소득도 한 번에 확 늘어나는 거니까 소득세도 확 뛰겠죠. 소득세율은 누진세율입니다. 아빠는 애국자가 되는 거죠. 나한테 돈도 빌려주고 세금도 많이 내고. 사실 차용증 안 써도 됩니다. 그냥 세무조사 받으면 되니까요. 보통 십오 일 전에 통지가 오죠. 이걸 받았다는 게 확인만 돼도 계좌 다 털립니다. 너, 나, 우리 모두. 형진이가 결혼을 해서 부부의 연소득이 일억 삼천만 원이라고 해보죠. 사 년 동안 저축한 돈에다 대출 삼억을 보태 팔억짜리 집을 산다고 신고했습니다. 형진이네가 카드와 현금을 매년 사천만 원 정도 썼다면 사 년 모은 돈은 삼억 육천만 원이겠죠. 대출 삼억을 합치면 육억 육천만 원인데 일억 사천만 원이 비네. 이 새끼 봐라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여기서 모자란 일억 사천만 원, 이 자금에 대한 소명이 필요한 거죠. 현금 소득 누락하다가 여기서 걸린다는 얘기입니다. 사업하시는 분들 조심해야 합니다. 내가 쓴 돈과 번 돈을 정리했을 때 쓴 돈이 더 많으면 안 된다는 거죠. 부부끼리도 조심해야 합니다. 보통 계좌를 막 섞어서 쓰죠. 형진이가 아내와 공동명의로 산다고 했는데 돈은 형진이 통장에서 다 나가는 거라면 그만큼 아내에게 증여한 게 됩니다. 세금 내야죠. 부부 공제한 돈은 얼마? 십 년 동안 육억 원. 유장전입, 명의신탁 다 걸립니다. 형진이 주소지는 분명 중림동으로 돼 있는데 카드 내역을 까봤더니 매일 밤 왕십리 편의점에서 삼각김밥을 사먹은 거죠. 얘는 도대체 어디 살고 있는 걸까요? 국세청 형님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. 부디 만날 일이 없기를 바라면서 삼 분 부동산이었습니다.